안녕하세요, 햇쌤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선생님과 사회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무엇에 대해 배웠나요? 네, 맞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우리 고장의 장소 카드를 만들었고, 그리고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고장의 모습을 표현한 부분 찾기 퀴즈를 준비하였습니다. 같이 풀어볼까요? 그림에서 고장의 모습을 표현한 부분을 찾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그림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그림은 어디이죠? 그쵸, 여기는 산이에요. 오른쪽 그림에서 산을 표현한 부분을 찾아볼까요? 네, 이 번이죠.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어디인가요? 네, 맞죠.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학교를 찾아봅시다. 어디에 있나요? 네, 오 번이죠. 마지막 그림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이죠? 네, 공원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공원은 어디에 있나요? 네, 그렇죠. 일 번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들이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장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윤이가 그린 그림이 있고 형석이가 그린 그림이 있네요. 먼저 서윤이가 그린 그림을 봅시다. 서윤이는 나는 우리 고장의 새롭게 달라진 모습을 그렸어 라고 말하고 있네요. 질문에 답해볼까요? 서윤이는 무엇을 중심으로 고장을 그렸나요? 네, 맞습니다. 새롭게 달라진 장소를 중심으로 고장을 그렸습니다. 다음으로 서윤이의 그림으로 알 수 있는 고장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서윤이의 그림을 보면서 살펴볼까요? 먼저 산이 보이고 하천도 보이네요. 그리고 아파트와 시장, 고등학교, 초등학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다음으로 형석이의 그림을 살펴볼까요? 형석이의 그림입니다. 형석이는 나는 내가 잘 아는 곳을 그렸어 라고 말하고 있네요. 질문에 답해봅시다. 형석이는 무엇을 중심으로 고장을 그렸나요? 네, 맞습니다. 잘 아는 장소를 중심으로 고장을 그렸습니다. 그럼 형석이의 그림으로 알 수 있는 고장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형석이의 그림을 보고 살펴볼까요? 형석이 그림을 보면 아파트 단지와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보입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도서관, 희망역이 큰 길 가까이에 있네요. 서연이와 형석이의 그림을 살펴보았으니 다음으로 우리는 서윤이와 형석이의 그림의 공통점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그림에 모두 있는 자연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그림에서 찾아볼까요? 네, 무엇이 공통적으로 보이죠? 맞습니다. 희망산이 보이네요. 두 그림에 모두 있는 건물은 무엇인가요? 세 개의 건물이 공통적으로 둘 다 그려져 있어요. 찾아볼까요? 네, 모두 찾았나요? 먼저 학교가 모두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도 그려져 있네요. 마지막으로 주민센터가 공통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 장소의 모양이나 크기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학교 건물이 네모 모양이죠. 그리고 산을 다른 것들보다 크게 그렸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두 사람의 그림에 공통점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같은 고장에 살기 때문이겠죠. 앞에서 서윤이와 형석이의 그림에서 공통점을 찾아보았으니 이젠 다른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모습에서 다른 점을 찾아볼까요?
서윤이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자세하게 그렸고 형석이는 그림을 볼까요? 형석이의 그림은 서윤이의 그림보다 어떠한가요? 네, 맞죠? 단순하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형석이는 서윤이보다 더 어떤 고장의 장소를 그렸죠? 네, 맞습니다. 더 많은 고장의 장소를 그렸죠. 다음 활동으로 우리는 두 그림에 모두 있는 것에서 다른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두 그림에 모두 있지만 서로 다르게 표현된 것은 무엇인지 찾아볼까요? 네, 잘 찾았네요. 먼저 학교가 있습니다. 서윤이 그림에서는 학교를 이렇게 표현하였고 형석이의 그림에서는 학교를 이렇게 표현하였네요. 그리고 아파트도 있습니다. 아파트를 보면 여기는 그냥 네모만 그렸지만 서윤이의 그림에서는 창문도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민센터를 봅시다. 주민센터도 둘 다 그려져 있지만 모양이 다르죠? 여기 주민센터, 그리고 여기 주민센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을 볼까요? 산을 보면 여기 산은 서윤이가 그린 산은 조금 둥글지만 형석이가 그린 산은 뾰족합니다. 그럼 두 사람은 희망초를 어떻게 표현했나요? 서윤이는 이렇게 표현하였죠. 학교 건물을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으로 그렸어요. 근데 형석이는 네, 맞습니다. 학교를 단순한 모양으로 그렸습니다. 세 번째 활동입니다. 한 그림에만 있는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서윤이의 그림에는 있고 형석이의 그림에는 없는 장소는 무엇인가요? 그림에서 찾아볼까요? 네, 잘 찾았습니다. 먼저 두봉천이 서윤이 그림에만 있죠. 그리고 모수천도 서윤이 그림에만 있습니다. 다음으로 형석이의 그림에는 있고 서윤이의 그림에는 없는 장소는 무엇인가요? 그림에서 찾아볼까요? 네, 잘 찾았네요. 형석이의 그림에만 있는 거는 희망역이 있습니다. 희망역. 그리고 도서관이 있네요.
우리는 앞에 활동에서 서인이와 형석이의 그림을 비교하면서 그림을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정리해 볼까요? 먼저 두 그림에 공통적으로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아 그 위치나 크기, 모양, 색깔 등을 비교합니다. 다음으로 두 그림 중 어느 한 그림에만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아봅니다. 우리 고장을 그린 그림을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활동으로 우리는 지아와 희철이가 그린 그림을 살펴보고 고장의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아의 그림을 살펴볼까요? 지아의 그림입니다. 슈퍼마켓, 희망초, 공원, 약국, 문구점, 시장이 보이네요. 희철이의 그림입니다. 어린이 도서관, 놀이터, 슈퍼마켓, 아파트가 보이네요. 지아와 희철이가 그린 그림을 살펴보았으니 두 그림을 비교해 봅시다. 먼저 공통점을 찾아보겠습니다. 두 그림에 공통적으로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잘했어요. 슈퍼마켓입니다. 같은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서로 다르게 표현한 부분이 있나요? 네, 그렇죠. 슈퍼마켓의 모양과 크기가 다릅니다. 서로 둘 다 그려져 있지만 서로 모양이 다릅니다. 다음으로 차이점을 찾아봅시다. 두 그림 중 어느 한 그림에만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요? 네, 잘 찾았네요. 지아의 그림에만 있는 거는 희망초, 공원, 시장, 문구점, 약국이 있네요. 희철이 그림에만 있는 거는 어린이 도서관, 놀이터, 아파트가 있습니다. 다음 활동으로 우리는 여러분들이 그린 고장의 모습을 친구들의 그림과 비교해보는 활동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약을 하고 친구들과 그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 고장을 그린 그림 비교하기. 먼저 그림의 전체적인 모습을 비교합니다. 그림에 공통적으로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아보고 그 위치나 크기, 모양, 색깔 등을 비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한 그림에만 있는 건물이나 자연의 모습을 찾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고장을 그린 그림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을 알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사람마다 생각하는 고장의 모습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같은 고장에 살면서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공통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사람마다 보고 듣는 것뿐만 아니라 표현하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차이점도 있습니다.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 설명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같은 고장에 사는 사람들은 고장의 모습을 똑같이 그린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그쵸? 사람마다 고장의 모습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고장을 그린 그림을 비교할 때 확인해야 할 내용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다른 점, 이 번 같거나 비슷한 점, 삼 번 주요 건물이나 도로, 사 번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한 재료, 오 번 산이나 강과 같은 자연의 모습. 하나, 둘, 셋. 정답은? 그렇죠. 사 번입니다. 오늘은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 박수의 선물을 줄까요? 우와! 정말 훌륭해요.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